얼마 안 남았구려. 금방 다 사라지겠소.
보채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 더 안 되지 않습니까?
아, 내가 뭘 어쨌다고.
성냥이나 좀 켜주십시오. 잘 안 보입니다.
알았소.
자니야, 우리 이제 그만 내려가자.
네?
좀 추워. 곧불 걸릴 것 같아.
아, 그러세요? 예, 그럼 내려가요. <laughs> 아씨, 저흰 절에서 기다릴게요.
어, 왜? 금방 될 거야.
아, 됐어요. 전 작년에도 봤잖아요. 애기씨도 춥대요.
그래, 알겠어.
가요, 애기씨.
아, 대체 뭐가 문제지?
아, 그 혹시 밤이슬에 젖은 것 아니오?
그새요?
그 월식 기다린다고 꺼내놓고 한참을 있었지 않았소? 봅시다. 어, 이거 보시오. 축축해졌어.
아, 정말이네. 아, 이를 어째?
이 속까지는 아직 안 젖었을 거요. 겉만 걷어내고 다시 한번 해봅시다.
예.
됐어, 됐어. 어! <laughs>
어, 됩니다. <laughs> 성공이에요. <laughs>
어,
고마워요. 도련님 덕분이에요.
혼자서 자라나요.
내가 뭘. 이야.
그댈 향한 내 마음 말이에요. 따스한 눈길 그리운 손길 없어도 돌틈으로 피는 꽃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나예요. 그대만 보면 눈물이 나서 그대 아픈 곳 어루만질 수가 없어서 그저 바라만 봐야 하니까. 아니라고.